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저는 안경만두와 오빤쭈고요.
Get ready with.
자, 저는 스텝 1. 안경만두는 사실 안경이 완성이기 때문에 안경을 골라줍니다. 어?
어? 그거는 진짜 이동진 별로 아닌 것 같은데요.
그러면 저는 안경만두 메이크업 완성.
안 돼! 언니 그게 끝이에요?
전 끝입니다.
안 돼요.
지락실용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나중에 방송으로 확인하면 모두가 경악하고 힘들어하겠죠. 피부병이 굉장히 매끄러우시네요.
이게 바로 연습을 조금 했답니다.
거기 뭔가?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게 메이크업 잘. 예쁜 척 너무한다.
살짝 발그레.